할머니와 함께 살게 된 종수, 아빠와 함께 살게 된 태준이, 엄마와 함께 살게 된 채은이. 부모 중 한 명이 또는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아이를 키우는 가족을 한부모 가족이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10가구 중 한 가구는 한부모 가구이며 아이들이 있는 가구만 보았을 때는 5가구 중 한 가구로 점점 많아지고 있습니다. 부모의 선택으로 한부모 가족이 된 가정환경 변화는 아이들 성장 발달에 어떤 영향을 주었을까요? 2010년에 11살이었던 아이들이 17살이 될 때까지 매년 성장 발달을 조사한 자료를 이용하였는데요. 이때 양부모 가족이었다가 한부모 가족이 된 아이들과 양부모 가족에 계속 속해 있는 아이들을 구분하고 부모의 성격, 아이의 유전적 특징, 가구의 사회경제적 배경 등 각 가족의 특징에서 나타나는 영향들은 제외한 뒤 가족 유형의 변화가 아이들의 건강, 학습 습관, 정서 문제, 자아존중감, 삶의 만족도, 또래 애착, 학교 적응, 공동체 의식, 다문화 수용에 미치는 영향을 분석해 보았습니다. 분석 결과 한부모 가족이 된 아이들은 학업시간 관리는 8.5% 정도 어려워진 반면 주의 집중은 14.4% 정도 개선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부모 가족이 되면 아동학대가 심하다는 사회적 통념과 달리 아이들이 부모 갈등에서 벗어나 애정을 지닌 보호자와 함께 살면서 오히려 보호자의 학대가 줄어 주의 집중이 개선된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건강, 공동체 의식, 자아존중감 등 다른 발달 부분에서는 부정적인 영향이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실제 한부모 가족 보호자들을 대상으로 심층 인터뷰한 결과 양육 태도가 긍정적으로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연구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한부모 가족에 대한 편견이 사실과 다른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이들의 학습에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을 완화하기 위해서는 정책적 개입이 필요해 보입니다. 우선 보호자가 부모 역할에 시간을 할애하고 아동의 학습 역량을 높이는 맞춤형 부모 교육을 받아야 하는데요. 그러려면 가사 지원 서비스를 확대해서 그들의 양육 고충이 단시간에 해소되도록 지원해야 합니다. 교사는 아이들의 학습 어려움이 없어지도록 학습 코치, 정서적인 지원자, 부모 면담자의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호자와 자주 상담하는 코디네이터를 두어서 가정과 교사, 지역사회가 협력해서 아이들의 학습 여건을 개선해야 합니다.